네가 당당하게 오해하지 말라고 했어야지. 내가 너였으면 먼저 딱이, 딱이라도 날렸어. 아, 그러니까 남친이랑 너랑 나 친구랑 있었는데 친구가 너를 좋아한다고 해서 남자친구가 열받아서 이 바람둥이 년 헤어져 이래갖고 헤어졌는데 알고 보니까 얘가 게이였다. 어. 아우, 그 남자를 뭐 사랑하나 보죠. 아우, 가슴 깊숙이 한 곳에 그 응어리가 맺혔나 보지. 너랑 이제 뽀뽀하는 꼬락서니를 못 보겠나 보지. 그 게이의 용심으로서. 응? 그래. 그 가슴 깊은 곳에 이제 그 게이의 용심으로서, 어? 너랑 뽀뽀하고 손잡는 꼬락서니를 못 보겠나 보지. 어? 네가 당당하게 오해하지 말라고 했어야지. 그 용심 게이가 이제 용심 대폭발을 일으킨 거라고 네가 설명을 했어야지. 남자친구한테 타일르면서 넌 게이의 술수에 지금 넘어가고 있다면서, 응? 그 호모의 술수 농간에 넘어가고 있다면서, 너가 너의 사랑이 그렇게 얕은 거였어? 이러면서, 어? 내가 내가 병신 될 순 없잖아. 내가 너였으면 먼저 딱이 딱이라도 날렸어. 그런 농간에 넘어가? 이러면서. 어, 그래야지 뭐 어떻게 방법 더 있니? 아, 내 자존심이 망가질 바에 먼저 선수를 쳐야지. 넌 걔가 아직도 남자로 보이니? 이러면서. 어? 내가 너였으면 그랬어. 그래. 아, 내가 짓밟힐 바에 먼저 그 지랄 해야지. 씨발. 열받잖아. 어? 오빠, 걔가 아직도 남자로 보여? 이지랄. 가면을 벗겨라 삼 일 몰라? 이러면서. 어, 그랬어야죠. 어, 용심 대마왕 쇼를 이제 너가 용심 대마왕한테 마- 밀린 거지 뭐 어떡해. 응? 아, 보통 그러잖아. <laughs> 애니, 애니나 드라마를 봐도 원래 청순가령 여주인공이 이제 용심 대폭발 그 서브 여주한테 이제 두들겨 맞고 이제 나중에 이제 정신 차리고 복수하잖아. 그런 거라고 생각해야지 뭐 어떡해. 용심 대폭발을 내가 당했다면서. 심술 대폭발을 당해갖고 이제 밀려 나갔다면서. 그래야지.